예, 이천이십육 학년도 경희대학교 의 약학계화학 모의논술 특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학 과목은 두 개의 큰 논제와 두 개, 각각의 소문항 두 개씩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논제 삼에서는 화학 일과 화학 이 교육과정에서 다루는 원소의 전기음성도, 수소결합, 극성 공유결합, 쌍극자 모멘트, 물질의 녹는 점과 끓는 점, 전자쌍 반발 이론과 이를 이용한 분자 구조의 기본 개념에 대한 이해력을 확인하고 이를 적용하는 능력에 대해 평가하고자 하였습니다. 예, 논제 사에서는 동적평형, 이상기체 방정식, 상평형 등의 기본 개념에 대한 이해력을 확인하고 이를 적용하는 능력에 대해서 평가하고자 하였습니다. 예, 논제 삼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논제 삼은 제시문 가에서 라를 참조하여 논제에 답하는 문-, 문항입니다. 각각 가에서 라 문항에는 필요한 요소들을 모두 나열하고 있습니다. 예, 논제 삼의 첫 번째 소문항은 아래 보여지고 있는 네 개의 분자의 분자 구조를 고려한 쌍극자 모멘트의 크기를 기준으로 어, 가장 극성이 큰 분자부터 작은 분자 순서로 나열하고 그 근거를 논술하라는 문항입니다. 이 문항을 풀기 위해서는 우선 각 분자들의 입체 구조를 파악하고 쌍극자 모멘트의 크기와 방향을 고려해 분자의 크기, 극성 크기를 비교해야 합니다. 이 네 가지 분자의 기본적인 구조는 그림에 보여지는 것과 같이 이제 정사면체 구조를 기본 골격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존재하고 있는, 어, 요 염화 메테인 같은 경우에는 중심 원자가 탄소이고 거기에 결합하고 있는 수소 세 개와 염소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수소보다는 탄소가 전기음성도가 약간 크-, 어, 작긴 하지만 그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 않고, 반면에 염소와 탄소 사이의 전기음성도 차이는 상대적으로 매우 크고 염소의 전기음성도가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이 분자에 있어서의 쌍극자 모멘트는 이렇게 염소 방향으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극성이 강한 것, 강한 것으로 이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인 methylene chloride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염소가 각각 이쪽 방향과 이쪽 방향으로 쌍극자 모멘트가 존재하게 되면서 이 쌍극자 모멘트가 벡터 합에 의해서 이런 식으로 상쇄가 되어서 염화 메틸보다는 쌍극자 모멘트가 약간 작지만 여전히 큰 극성을 보이게 됩니다.
예, 클로로폼 같은 경우에는 염소 세 개가 상대적으로 대칭으로 존재하면서 쌍극자 모멘트가 더 많이 상쇄되고 약한 극성을 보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사염화탄소는 완전히 대칭적인 정사면체 구조로 쌍극자 모멘트가 완전히 상쇄되어서 영이 되는 비극성 분자로 판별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각 분자의 극성의 크기를 비교하게 되면 이와 같이 어, 염화메틸, 그리고 methylene chloride, 그리고 클로로폼, 그리고 사염화탄소의 순서로 나열할 수가 있습니다. 예, 두 번째 소문항은 아래 보이는 요 세 개의 분자를 이제 고려하는데 각각의 원소의 전기음성도, 분자의 쌍극자 모멘트, 그리고 분자 구조의 정보를 이용해서 일기압 조건에서 어떤 물질이 가장 끓는 점이 높고 어떤 물질이 가장 낮은 분자인지를 예측하고 그 근거를 논술을 하라는 문항입니다. 이때 각 원소의 전기음성도는 수소가 이 점 일, 그리고 질소가 삼 점 영, 산소가 삼 점 오, 그리고 황이 이 점 오로 주어졌습니다. 이 문항을 풀기 위해서는 이 분자 간의 인력이 강할수록 인력을 끓는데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는 물질 특성인 끓는 점과 직접적인 그런 영향을 주는 것을 파악을 하고 있어야 합니다. 자, 그리고 물과 황화수소, 암모니아의 분자 구조, 그리고 분자의 쌍극자 모멘트, 그리고 구성하고 있는 원소들의 전기음성도 차이를 비교해서 쌍극자 모멘트의 크기를 판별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 분자인 물 분자 같은 경우에는 산소와 수소 사이의 전기음성도 차이가 꽤 커서 세 개의 분자 중에서 가장 강한 극성 공유결합을 형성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따라서 매우 강한 쌍극자 모멘트가 존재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물 분자의 구조는 이와 같이 산소에 수소 두 개가 결합하고 있는 상태이고, 이때 이 결합각은 백사 점 오 도가 됩니다. 따라서 분자 전체의 쌍극자 모멘트는 수소에서 산소 쪽으로 각 결합의 쌍극자 모멘트의 합으로 표현되기 때문에 이와 같은 방향으로 쌍극자 모멘트가 존재하고, 어, 가장 큰 극성을 보이게 됩니다. 또한 특이적으로 물 분자 같은 경우에는 요 하나의 물 분자가 네 개의 이웃하는 물 분자와 수소 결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물의 끓는 점은 이 세 분자 중에서 가장 높을 것으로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암모니아 같은 경우에는 암모니아의 구조는 질소 분자에 수소가 세 개 결합하고 있는 이와 같은 삼각 피라밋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의 결합각은 백칠 도로 물 분자보다 좀 작은 그런 결합각을 보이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또 산소와 수소 사이보다 산소와 질소 사이의 전기수송도 차이가 상대적으로 작기 때문에 쌍극자 모멘트도 상대적으로 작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물보다는 전체적인 분자 전체의 쌍극자 모멘트가 작게 되고 수소결합도 물보다 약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암모니아의 끓는 점은 물보다는 상대적으로 낮을 것으로 예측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황화수소 같은 경우에는 물 분자와 마찬가지로 황 주변에 이와 같이 수소 두 개가 결합하고 있지만 이 황 자체가 분, 어, 원자 사이즈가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이 결합각은 구십이 점 일 도로 상대적으로 매우 작은 값을 갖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황과 수소 사이의 전기수송도 차이는 산소와 수소보다 훨씬 작기 때문에 이 결합의 극성도 상대적으로 작게 되고 이 분자 전체의 쌍극자 모멘트도 상대적으로 작게 됩니다. 또한 분자 간의 수소 결합이 존재하지 않아 끓는 점이 상대적으로 매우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따라서 이 끓는 점이 높은 순서로 나열을 하게 되면 물 분자가 가장 높은 끓는 점을 갖고 그 다음이 암모니아, 그리고 황화수소가 가장 낮은 끓는 점을 갖는 것을, 갖는 것으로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예, 논제 사는 제시문 마와 바를 참조해서 답하는 문항입니다. 제시문 마와 바에서는 동적 평형과 상평형, 그리고 이상기체 방정식, 그리고 절대 온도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논제 사에서는 이제 그림 이에서는 물의 상평형 곡선을 나타낸 것입니다. 이 정보를 통해서 각각의 온도와 압력에서 어떤 상평형이 존재하는지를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림 삼은 어, 실제로 우리가 판별을 해야 될 그 반응의 용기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때 용기 A와 용기, 용기 A와 용기 B의 크기는 각각 백사십오 점 삼 리터로 동일하고 두 개의 용기는 밸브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항에서는 첫 번째 조건으로 용기 A와 B가 모두 진공 상태이고 밸브가 닫혀 있는 상태를 상정하였습니다. 이 상태에서 용기 A에 천팔백삼십육 그램의 물을 집어넣고 시간이 충분히 흐르게 되면 그 해당 온도에서 동적 평형 상태를 이루게 되고, 이때 요 빈 공간에는 수증기가 존재하게 되고 나, 남은 공간에 이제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티 원인 시간에서 동적 평형 상태에 도달했고요. 그 다음에 이거보다 시간이 조금 더 지난 티 투 상태에서 밸브를 다시 열고 또다시 이제 충분한 시간이 흐르게 되면 용기는 또다시 새로운 평형 상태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때의 시간을 티 쓰리로 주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온도와 평형 상태의 용기 내부 압력은 일정하다는 조건을 제시했고요. 티 원보다는 티 투가 더 크고 티 투보다는 티 쓰리가 더 큰 임의의 시간이라는 조건을 제시하였습니다. 또한 수소와 산소의 원자량을 각각 일과 십육으로 놓았기 때문에 물의 분, 어, 몰 질량을 여러분들이 구할 수가 있고요. 또 질량 변화가 아주 작게 되는 경우에는, 어, 굳이 거기까지 문제를 풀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소수점 둘째 자리에서 이제 반올림하고, 그리고 십 밀리미터 미만의 부피 변화 및 요 연결관과 밸브의 부피는 무시한다는 조건을 제시하였습니다. 자, 첫 번째 소문항에서는 칠십육 점 팔오 도씨의 온도에서 시간에 따른 물, 액체 상태의 물의 양 변화를 설명하고 아래에 있는 요 도표를 이용해서 이제 그림으로 나타내라고 이제 물었습니다. 그리고 동적 평형 상태인 티 원과 티 쓰리에서 각각의 존재하는, 각각의 시간에 존재하는 용기 A에 존재하는 물, 액체 상태의 물의 질량에 대해서 논술하라고 제시하였습니다. 이때 칠십육 점 팔오 도씨에서 물의 증기압은 영 점 사 기압으로 주어졌고요. 액체 상태 물의 밀도는 일 점 영 그램 퍼 밀리리터로 이제 가정한다고 제시하였습니다. 자, 칠십육 점 팔오 도씨는 삼백오십, 절대 온도로 이제 삼백오십 켈빈에 이제 해당되고요. 진공 상태 용기 A에 액체 상태의 물을 넣으면 시간에 따른 물의 증발 속도는 항상 일정하게 됩니다. 하지만 수증기로 변하게 된 그 기체 상태의 물의 응축 속도는 초기에는 거의 없다가 이제 쭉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티 원인 상태에서 물의 증발 속도와 수증기의 응축 속도가 같게 되는 그런 동적 평형 상태를 갖게 되는 것이죠. 요때가 티 원이고요. 그리고 티 투에서 이제 밸브를 열게 되면 물의 증발 속도는 항상 일정, 계속해서 일정하지만 수증기의 응축 속도는 공간이 증가하기 때문에 약간 감소했다가, 감소했다가 다시 증가하게 되는 그런 동적 평형 상태를 또다시 취하게 됩니다. 따라서 초기 티 원에서의 액체 상태의 증발 속도와 수증기 응축 속도가 같게 되는 동적 평형 상태를 갖게 되는 것을 우선적으로 설명을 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 티 투에서 이제 밸브를 열게 되면 용기 A에 존재하는 수증기가 진공 상태의 용기 B로 이동하게 되고 따라서 전체의 부피가 이제 증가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얻게 됩니다. 하지만 용기 A와 B에서의 물의 증발 속도는 항상 일정하게 되고요. 용기 A에서 요 수증기 응축 속도는 부피의 증가로 인해 낮아졌다가 다시 증가하고 용기 B에서의 수증기 응축 속도는 계속해서 증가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얻게 됩니다. 또한 충분한 시간이 흐른 후 티 쓰리에서 용기 A와 B의 액체 상태의 증발 속도와 수증기의 응축 속도가 모두 같게 되는 새로운 동적 평형 상태를 갖게 됩니다. 그리고 밸브를 열게 되면 요 수증기의 부피와 이동거리가 이제 증가하게 되면서, 어, 티 원까지 도달하는 시간과 티 투에서 티 쓰리로 이제 도달하는 요 시간이 티 쓰리에서, 아, 티 투에서 티 쓰리로 증가, 도달하게 되는 요 시간보다, 어, 초기에 티 원까지 도달하는 요 시간이 더 짧아지기 때문에 시간에 따른 액체 상태 물의 양의 변화는 아래 그림과 같게 됩니다. 그래서, 어, 초기에 물의 양이 천팔백삼십육 그램이 여기 존재하게 되면 티 원까지는 액체 상태 물의 양이 쭉 감소하다가 이제 평형 상태에 도달하게 되면 일정하게 유지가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티 투에서 밸브를 열게 되면 또다시 물의 액체 상태의 물의 양은 쭉 감소하게 되고 또다시 티 쓰리에서 물의 양이 일정하게 유지가 되는 동적 평형 상태에 도달을 하게 됩니다. 이때 요 길이보다 요 길이가 조금 더 이제 길게 되는, 시간이 더 길게 걸리는, 오래 걸리게 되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물의 몰질량은 수소의 원자량이 일이고 산소의 원자량을 십육으로 주어졌으니까 몰질량이 십팔 그램 퍼 몰이 됩니다. 용기 A에 넣어준 물의 질량은 요 몰질량으로 나눠주게 되면 총 백이 몰이 존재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삼백오십 켈빈에서 요 물의 증기압이 영 점 사 기압이므로 동적 평형 상태에서의 용기 A의 내부 압력은 영 점 사 기압까지 증가를 하게 됩니다. 자, 삼백오십 케이 그리고 영 점 사 기압에서 기체 일 몰의 부피를 계산해 보면 칠십일 점 칠오 리터로 이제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용기 A의 부피는 백사십오 점 삼 리터로 주어졌고 넣어준 물의 질량이 천팔백삼십육 그램이므로, 어, 삼백오십 켈빈 그리고 영 점 사 기압에서, 어, 물의 밀도가 일 점 영 그램 퍼 밀리리터라고 하면 액체 상태 물의 부피는 천팔백삼십육 리터이고 이 액체 상태 물을, 물의 부피를 제외한 용기에 남은 공간을 요 수증기가 이제 채우게 되는 거죠. 영 점 삼, 영 점 사 기압의 압력으로요. 자, 액체 상태, 아, 물의 일 몰의 질량은 십팔 그램입니다. 이게 수증기가 되게 되면 수증기 일 몰과 액체 상태 백일 몰의 부피는 칠십일 점 칠오 리터 더하기 이와 같은 계산을 거치게 돼서 총 칠십삼 점 오백육십 오육팔 리터가 됩니다. 그러면 아직 빈 공간이 남기 때문에 수증기 이, 아, 액체 상태의 물 이 몰, 즉 삼십육 그램이 수증기가 되면 수증기 이 몰과 액체 상태의 물 백 몰이 존재하게 되고 이때 전체 부피가 백사십오 점 삼 리터가 됩니다. 따라서 이때 용기 A에 존재하고 있는 액체 상태의 물 백 몰이 존재하게 되니까 이때 질량은 천팔백 그램입니다. 따라서 티 원에서 용기 A에 존재하는 액체 상태 물의 질량은 천팔백 그램이 됩니다. 자, 이제 티 투에서 밸브를 열면 용기 전체 부피가 이백구십 점 육 리터로 우리가 간주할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넣어준 물의 초기 질량은 천팔백삼십육 그램이므로 삼백오십 켈빈 영 점 사 리터에서, 아니, 영 점 사 기압에서 액체 상태 물의 밀도가 일 그램 퍼 밀리리터라면 이 액체 상태 물의 부피를 제외한 나머지 공기를, 나머지 공간을 모두 다 이제 수증기가 채우게 됩니다. 그래서 수증기 사 몰과 액체 상태 물 구십팔 몰이 존재한다면 그때 부피가 총 이백팔십팔 점 칠육사 리터가 됩니다. 아직 이백구십 점 육 리터보다는 작은 공간이기 때문에 총 일 점 팔삼육 리터, 그리고, 어, 몰수로는 영 점 영이오육 몰의 수증기가 더 존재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수증기로 존재하게 될 영 점 영이오육 몰의 물 분자의 액체 상태의 물의 질량은 영 점 사육공팔 그램이 됩니다. 소수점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하게 되면 감소하는 액체 상태 물의 질량은 영 점 오 그램이 되고 부피 변화는 영 점 오 밀리리터이므로 액체 상태의 이제 부피 변화는 우리가 무시할 수가 있게 되죠. 이때 티 쓰리에서 존재하게 되는 액체 상태 물의 양은 앞서 계산한 이제, 어, 요 부피 빼기 영 점 오 리터, 아, 요 양에서 영 점 오 리터를 이제 영 점 오 그램을 이제 빼주게 되면 천칠백육십사 빼기 영 점 오 그램이 되게 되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금 용, 요 상태에서 존재하는 액체 상태의 물의 총 질량은 천칠백육십삼 점 오 그램이 됩니다.
하지만 티 쓰리 상태에서의 동적 평형 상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용기 A와 용기 B의 상태는 완벽하게 동일한 상태가 되어야 됩니다. 즉, 용기 A에서 용기 B로 수증기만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액체 상태의 물도 함께 이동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수-, 수-, 용기 B에서도 수증기의 응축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용기 A와 B가 모두 동적 상태에 있고 용기 A에 존재하는 물, 액체 상태의 물과 수증기의 양은 각각 용기 B에 존재하는 액체 상태의 물과 수증기의 양과 같아야 하므로 용기 A에 존재하는 액체 상태의 물의 질량은 앞에서 계산한 요 양의 절반인 팔백팔십일 점 칠오 그램이 됩니다. 예, 두 번째 소문항은 거의 동일한 조건인데 온도가 이제 마이너스 십삼 점 일오 도씨로 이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십삼 점 일오 도씨라면은 물은 모두 다 이제 고체 상태, 즉 얼음으로 존재하게 되고, 이때 이제 고체 상태의 물인 얼음의 증기압은 이 온도에서 영 점 영영이 기압이고 밀도는 영 점 구 그램 퍼 밀리리터로 이제 가정을 하라고 제시하였습니다. 자, 십삼 점 일오 케이는, 아니, 십삼 점 일오 도씨는 이백육십 켈빈이 되고요. 이때 진공 상태의 용기에 어, 이제 얼음이 존재하게 되면 얼음의 증기압이 영이 아니기 때문에 요 얼음과 액체 상태, 기체 상태의 물, 물이 서로 상평화를 이루는, 즉 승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얼음의 승화 속도는 계속 일정한 상태로 존재하지만 이 기체 상태의 물의 응결 속도는 점점 증가하여 티 원에서 요 승화 속도와 응결 속도가 같게 되는 동적 평형 상태를 갖게 됩니다. 자, 그리고 용기 A에서 동적 평형 상태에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인 티 원 마이너스 영의 값은, 어, 삼백오십 케이에서보다 이백육십 케이에서가 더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더 큰 값을 갖게 됩니다. 자, 용기 A에서 동적 평형이 도달한 이후에 티 투에서 밸브를 열면 용기 A에 존재하는 요 수증기가 진공 상태의 용기 B로 이동하게 되고, 용기 A와 B에서 수증기의 승화 속도는 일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용기 A에서 요 수증기의 응결 속도는 부피의 증가로 인해서 낮아졌다가 다시 증가하게 되고, 용기 B에서는 요 수증기의 응결 속도는 계속해서 이제 증가를 하게 되는 그런 변-, 변화를 겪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충분한 시간이 흐른 후 티 쓰리 상태가 되게 되면 용기 A와 B의 얼음의 승화 속도와 수증기의 응결 속도가 모두 같게 되는 새로운 동적 평형 상태를 갖게 되고, 이때 티 쓰리 마이너스 티 투의 값은 이백육십 케이에서가 삼백오십 케이에서보다 더 큰 값을 갖게 됩니다. 자, 밸브를 열면 전체 용기의 부피와 요 수증기의 이동거리가 증가하기 때문에 요 초기 티 원까지 걸리는 시간보다 티 투에서 티 쓰리까지 걸리는 시간이 더 크게 되므로, 어, 시간에 따른 요 액, 고체 상태의 물인 얼음의 양의 변화는 아래 그림과 같게 됩니다. 앞서서 이제 액체 상태의 양 변화 삼백오십 케이에서와 마찬가지이지만 이 길이가 조금 더 이제 늘어난 그런 차이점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마찬가지로 물의 몰질량은 십팔 그램 퍼 몰이고 처음에 넣어준 요 물의 양은 동일하기 때문에 백이 몰에 해당합니다. 이백육십 케이에서 요 증기압이 물의, 어, 물의 증기압은 영 점 영영이 기압이기 때문에 동적 평형 상태에서 용기 A의 내부 압력은 영 점 영영이 기압까지 오르게 됩니다. 이때 기체 상태의 물 일 몰의 부피를 계산해 보면 만 육십육, 아니, 만 육백육십 리터가 됩니다. 자, 용기 A의 부피는 백사십오 점 삼 리터이고 물의 질량이 천팔백삼십육 그램이므로 이때 밀도가 영 점 구 그램 퍼 밀리리터라면 고체 상태의 물의 부피는 이 점 공사 리터가 됩니다. 그리고 요 고체 상태의 물의 부피를 제외한 남은 공간은 백사십삼 점 이육 리터가 됩니다. 자, 백사십삼 점 이육 리터에 해당되는 수증기의 몰수는 백사십삼 점 육, 아니, 이육 나누기 여기서 계산한 요 리터를 계산해 주게 되면 영 점 영일삼사 몰이 되고 질량으로는 영 점 이사일이 그램에 해당합니다. 소수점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감소하게 되는 얼음의 질량은 영 점 이 그램이고 부피 변화는 영 점 이이 밀리리터이므로 고체 부피 변화 이것을 무시하게 되면 티 원에서 용기 A에 존재하는 고체 상태 물의 질량은 천팔백삼십육 마이너스 영 점 이 그램인 천팔백삼십오 점 팔 그램이 됩니다. 자, 티 투에서 밸브를 열면 용기 전체 부피가 이백구십 점 육 리터로 이제 증가하는 것으로 감안할 수가 있고, 이때 물의 부피는 이 점 공사 리터인 것을 앞에서 계산했습니다. 그래, 그러면 나머지 공간을 이제 수증기가 채우게 되죠.
자, 그 나머지 공간의 부피는 이백팔십팔 점 오육 리터가 되고 여기에 해당되는 수증기 물, 물의 몰수는 이렇게 계산하면 영 점 영이칠일 몰이 됩니다. 그리고 질량으로는 영 점 사팔칠팔 그램에 해당하게 되죠. 소수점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하게 되면 감소하는 고체 상태 물의 질량은 영 점 오 그램이 되고요. 부피 변화는 영 점 오육 밀리리터이므로 고체 부피 변화를 무시할 수가 있게 됩니다. 따라서 티 쓰리에 존재하는 고체 상태 얼음 전체의 질량은 천팔백삼십오 점 오 그램이 됩니다. 하지만, 어, 앞서 소문항 일과 마찬가지로 동적 평형 상태에서는 용기 A의 상태와 용기 B의 상태가 완벽하게 같은 상태가 되, 돼야 되기 때문에 용기 A에 존재하는 얼음의 양과 수증기의 양, 이것은 용기 B에 존재하는 얼음의 양과 수증기의 양과 동일해야 됩니다. 따라서, 어, 티 쓰리에서 용기 A에 존재하는 고체 상태 얼음의 질량은 앞서서 계산한 요 질량의 이분의 일인 구백십칠 점 칠오 그램이 됩니다. 네, 지금까지 모의논술 특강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